비가 오는 어느 날 친구의 초대로 스테이크 먹으러 왔어요. 여기가 미국의 오십 년대 스타일의 아주 예스러운 레스토랑이더라고요. 늦게까지 오픈을 하네요. 메뉴를 대충 보니 스테이크랑 햄버거 등등 파는 것 같아요.
어.
입장. 오, 일단 우리밖에 없어서 조용하고 좋네요. 정겨운 내부 모습. 오, 희한한 돌 위에 나오나 했더니
우와, 돌 위에.
알고 보니 소금 하하.
Salt, salt.
솔트야, 그게?
암염인가?
오, 대박.
스테이크가 무슨 똥같이 나네. <laughs> 되게 잘 먹고 잘 사는 리트리버 똥 같지 않아?
아, 왜 그래? 더러워.
메뉴판.
거기 같은데?
미국 컨트리에 온 기분스.
음, 버거.
급 보다가 버거 먹는다기에 놀래는 중.
어? <laughs> 또 버거 먹는다고? 근데 이 버거는 다를 거야.
초대해준 친구 커플이 와서 시키는 중.
Much.
시키고 급 내 생각하기.
I love you so much.
식전 빵이 미왔어요. 요거 소스가 맛있더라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. 크림 바르고 뇸뇸뇸. 식전빵 먹다 보니 음식들이 나오네요. 그러다 대망의 토마호크도 나옴. 영상으론 작아 보이지만 일 킬로그램가 훨씬 넘어요. 아우, 빨리 잘라주세요.
토마호크 예약한 어디니?
현기증 나요. 잘라서 직접 서비스 해주시네요.
너는 이렇게 완전 주의한 거 좋아하는 거지?
맛있게 익은 것 같아요. 업무 먼저 안 먹고 주는 내 사랑.
아.
이건 사랑이죠. 와, 먹자마자 녹아내리더라고요.
음.
진짜 너무 부드러웠어요.
음.
이거 먹어.
두 번째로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.
안 잘라지는 건 기분 탓일까요?
힘줄 부분인 건지 잘 안 잘라지는 킬. 제가 시킨 건 안심. 첫 입이 질긴 부분이었어서 토마호크가 훨씬 맛있게 느껴짐. 근데 중간중간 힘줄 없는 부분은 맛있어요. 맛있게 냠냠 하고 왔네요.
미디움.